RFA 주요 뉴스와 이슈를 짧고 굵게 집중 공략하는 뉴스팟.
안녕하세요. RFA 뉴스팟. 저희는 미국 워싱턴 DC에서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진행을 맡고 있는 저는 RFA 자유아시아 방송 진기자 진민재고요. 이 뉴스팟이 새해를 맞아서 분위기를 살짝 바꿔보고 있잖아요. 올해 환상의 호흡이 아주 기대가 되는 또 다른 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민 앤더슨 기자, 서혜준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민 앤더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혜준 기자입니다.
이건 또 무슨 조합입니까? <laughs> 정말 해가 변해도 두 분은 변함없이 우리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저희가 지금 이 방송을 미국 워싱턴 DC에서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좀 무거운 얘기지만 오늘로부터 딱 일주일 전인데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 이 워싱턴 DC 인근 공항에서 이 여객기랑 군용 헬기가 충돌하는 참사가 발생을 해서 정말 많은 이들이 희생을 당하고 또 슬픔을 자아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사고로 그 양측 탑승자 육십칠 명 전원이 사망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네네.
사실 저희는 그 여객기랑 헬기가 충돌한 뒤에 추락한 그 포토맥 강을 매일 출퇴근하면서 지나다니잖아요.
아.
예, 지하철을 타고 지나다니면서 늘 보는 곳인데 그 출근길에 거기를 오가면서 저도 모르게 마음이 아프고 또 기도라는 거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음. 음. 그렇죠.
음, 저도 되게 비슷한 마음이었어요.
맞습니다. 음.
이게 또 사고가 나고 이틀 동안 이 일대에 비가 내렸어요.
맞아요.
그러게요. 네.
그렇다 보니까 또 이 사고 희생자들에 대한 애잔한 마음이 좀 짙어지기도 하고.
음.
근데 이게 이천일 년 십일월 십이일 뉴욕 존 에프 케네디 국제공항에서 출발한 아메리칸 항공 여객기 이륙 직후에 이때 그 인근 주택가로 추락한 사고 기억나시나요?
어.
네네.
네네.
그때가 탑승자 이백육십 명 전원이 사망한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가장 인명피해가 큰 항공기 사고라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정말 좀 마음이 아팠고 또 뭔가 좀 저한테는 크게 <laughs> 다가왔던 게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공교롭게 또 한 번 이런 두 번째 큰 사고를 조금 아, 항공기사에서도 얼마나 좀 무거운 마음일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여러모로
그러게요. 음. 음. 그쵸. 음. 맞습니다.
네.
좀 그렇네요.
맞아요. 또 지금이 이월이잖아요.
네. 네.
그 헬기랑 여객기가 추락한 강, 포토맥 강의 수온이 현재 섭씨로 일, 이 도 정도를 오간다고 하거든요.
음.
굉장히 낮은 냉장고가 보통 사, 오 도라고 하는데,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차가운 강물에 지금 잠수 구조팀이 투입이 돼서 시신을 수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분들이 해야 할 일이라서 하지만 또 얼마나 춥고 힘들겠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사고 희생자들은 물론이고 또 수습하느라 고생하는 많은 분들의 희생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지금 이 순간에도 사고 현장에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시신을 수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 노력과 간절한 마음이 좀 헛되지 않게 단 한 명의 희생자도 좀 놓치지 않고 찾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희는 또 저희의 자리에서 북한 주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마음을 모아보도록 하죠.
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어떤 건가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매주 한 번씩은 짚고 넘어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장에 파견된 북한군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 네네.
제가 들어보니까 지난주에 이 미국의 새 행정부가 시작이 되면서 그것 관련한 소식을 좀 전해드리느라고 파병 소식이 살짝 밀렸더라고요.
아,
네, 그러게요.
급박하게.
네.
네, 그것도 파병과 관련해서 준비한 소식을 즉석에서 미루고 주제를 급선회했던데 조진우 기자 <laughs> 방송에서는 그래도 뭐 티가 별로 안 났어요.
<laughs> 네. 네네. 네.
그렇지만 좀 당황하지 않았나요?
에이, 당황 왜 안 했겠어요. 엄청 당황, 진짜 당황했는데 다행히 또 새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최근에 다뤘던 내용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주 술술 설명을 또 잘하더라고요.
음.
아무튼 그 때문에 우리 뉴스팟이 정말 파병 소식을 또 이 주 가까이 짚어보질 못했어요. 오늘 아주 귀한 시간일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갈까요?
아무래도 북한군 파병 소식을 이 주에 한 번 살펴봐도 좀 크게 무리가 없을 만큼 사실상 지금은 관련 소식이 좀 전해지는 속도가 느려지긴 했어요.
음. 음.
근데 그 와중에 들려온 소식은 지난번에 이 파병된 북한군이 생포됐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그 생포된 북한군한테서 입수한 다양한 정보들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음.
이 병사의 수첩에 적힌 내용을 살펴보면 애국심을 고취하는 노래 가사가 기록이 돼 있었고요.
음.
드론, 즉 무인기 공격에 대비한 전략과 함께 전투 경험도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맞아요. 그 드론 공격이 주도하는 현대전에서 소규모 편대로 분산이 되지 않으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써 있었죠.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또 그 외에 항복하려는 이 우크라이나군 병사를 사살한 사례가 전쟁 장기화를 초래했다라는 이런 좀 비판적인 내용이나 부상병 구조 과정에서 이 추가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그런 문제점을 지적한 내용도 공개가 좀 됐습니다.
어.
네, 뿐만 아니라 이 생포된 북한군이 가지고 있던 물건 중에는요, 열화상 조준기, 거리 측정기, 통신 장비랑 또 신분증, 그리고 어떤 행동에 대한 러시아어의 발음을 한글로 적어놓은 그런 문서 있었고요. 또 그거랑 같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우크라이나에 파병된 북한군 병사들한테 보낸 것으로 추정이 되는 신년 편지 등이
네네. 음?
음, 맞아요.
있었죠.
어, 신년 편지.
네, 특히 이 김 위원장의 편지요.
네네.
물론 지금 북한이 파병 사실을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이런 글을 보냈을까 하는 진위 여부에 대한 논란도 좀 있지만 어쨌거나 이 발견된 편지 내용을 보면 김 위원장이 그 글을 통해서 파병 병사들의 노고를 치하를 하고 또 건강하게 무사 귀환하라고 이렇게 기원을 하는 동시에 당연히 빠질 수가 없는 이제 군사 임무를 완수하라.
음. 그렇죠. 예. 네. 네.
음.
하는 당부가 담겨 있었습니다.
참.
이거 글 원문을 좀 읽어드리는 게 어떨까요?
<laughs> 오.
네, 그러면 서 기자가 이 원문 일부를 좀 읽어줄래요?
아, 네네, 좋습니다.
네, 떠맡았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 김 위원장이 지금 파병된 북한군들한테 이런 글을 썼다라는 건데, 이 유튜브를 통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 원문 사진도 지금 같이 보실 수 있는데요.
네네.
네, 글은 이렇습니다. 동무들, 동무들이 정말 그립소. 모두가 건강하게 무사히 돌아오기를 내가 계속 빌고 또 빌고 있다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주시오. 부과된 군사 임무를 승리적으로 결속하는 그날까지 모두가 건강하고 더욱 용기 백배하여 싸워주길 바라오.
네, 방금 들으신 이 편지는요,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발견이 됐다고 하고요.
네네.
지금 유튜브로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파란 잉크 그리고 손글씨로 작성이 됐습니다.
네네.
저희가 근데 앞서서도 진위 여부를 두고는 논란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의 유력 일간지인 워싱턴 포스트가 처음에 이걸 입수를 해서 기사를 썼고요.
네네.
그때 보도를 하면서 해당 편지가 평양에서 전달됐거나 지휘관이 김 위원장의 메시지를 받아 적은 것일 수도 있다 하는
음.
음, 음,
약간은 애매한 이렇게 확답을 하지 않는 그런 문장을 적어놨더라고요.
하기야 뭐 지금 러우 전쟁에 파견된 북한군과 관련한 소식들 중에 정말 영상으로 딱 박혀서 찍힌 것들 외에는 음. 대부분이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나오는 소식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편지든 뭐든 진위 여부를 두고는 늘 조심스럽게 봐야 하는 분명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그나저나 잠깐 얘기할 기회를 놓쳤어요. 생포된 북한군 얘기 이거 했었잖아요.
네네.
이 생포된 북한군이 한국 영화를 틀어달라는 요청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이거는 북한군이 증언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을 공개한 거니까요.
음.
진위 여부를 두고 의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 소식인데요.
네.
우크라이나 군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이 생포된 북한군은 처음에 우크라이나 군이 다가갔을 때는 강하게 저항을 하고 또 자학을 해서 이제 우크라이나 군을 자기 쪽으로 오도록 유도하는 그런 행동을 했다고 해요.
음, 음. 네네.
근데 그게 안 먹히니까 포기를 하고 결국에는 어, 생포를 당하게 된 건데요.
음.
여기서 또 재밌는 거는 그 병사가 생포를 당한 후에 부상 치료를 받고 음식을 먹고 나니까 이 말 그대로 약간 어, 좀 등이 따뜻해진 거예요.
음. <laughs> 배불렀네.
<laughs> 음, 그러고 나니까 한국 영화를 틀어달라 이렇게 약간 얘기를 했는데 정확히 말해서 사랑 얘기가 담긴 영화를 틀어달라
음.
아.
네.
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고요.
네네.
그래서 우크라이나어로 된 사랑을 주제로 한 영화를 틀어주니까 이번에는 나 우크라이나어는 모르니까 한국어로 된 영화로 바꿔달라 <laughs> 이렇게
네.
<laughs>
구체적으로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어.
네. 근데 이분들 나이가 진짜 이십 대라고 밝혀졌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지 정말 이 당돌한 엠지세대의 모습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예.
아무튼 지금 우크라이나군은 이렇게 생포된 북한군을 통해서 증거 확보 등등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수집 중이고요.
네.
동시에 우크라이나 특수작전 부대원들은 전장에서 사망한 북한군 병사의 혈액이랑 디엔에이, 머리카락을 채취하고 이 군번줄 등을 통해서 북한군의 신원 확인 작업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하, 뭐 아까 저희가 좀 살짝 웃긴 했지만 진짜 그거라도 누려야 좀 덜 억울하지 않을까 싶은 게 훈련인 줄 알고 왔대잖아요.
음.
근데 왔더니 목숨을 내놔야 하는 전장이더라.
음.
지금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병사들 대부분이 이런 황당한 상황을 겪은 거기 때문에 약간은 또 이해가 가기도 하고요.
네.
어쨌거나 지금 북한군 사상자 소식도 계속해서 들려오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 우크라이나군이 공개하는 영상들을 보면 정말 그 현장에서 북한군들의 상황이 얼마나 참혹한지 좀 알 수 있는데요.
음,
네.
이 일례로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이 지난달 이십이일에 공개한 북한군이랑 교전 영상, 영상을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상황이에요.
네네.
하늘에서 드론이랑 bodycam, 즉 몸에 부착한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을 한 영상을 보면요.
네.
우선 영상 속에 북한군의 위치를 나타내는 서른한 개의 인공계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음.
이어서 눈 덮인 지형을 이동하는 군인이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드론을 발견하고 서둘러 피하려는 이 군인 모습과 미사일 공격으로 인한 폭발 장면이 차례대로 나오는데요. 북한군이 포격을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충분히 예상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이 이 영상을 공유를 하면서 밝혔는데요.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우크라이나 진지를 공격하던 북한군과 교전을 했다. 근데 여기에서 북한군 스물한 명이 사망하고 마흔 명이 부상을 입는 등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고요.
음.
또 우크라이나 팔 여단 특수작전군 대원들과 지원 보병들은 소총과 유탄 발사기를 사용해서 여덟 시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북한군의 공격을 저지를 했고 저격수들까지 투입을 해서 전투를 이어갔다. 이렇게 상황을 전했습니다.
정말이지 한치 양보 없는 치열한 격전이 지금 현장에서는 벌어지고 있는 모양인데, 근데 이 와중에 그나마 좀 다행히 소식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근 들어서 그나마 이 북한군이 최전선 전투에서 사라졌다 이런 얘기도 들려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오늘 아침까지도 저희 미국 시간으로 아침까지도 좀 이런 관련 내용의 업데이트가 좀 있었는데요.
네네.
이 얘기는 사실 지난달 말쯤 우크라이나 측에서 먼저 나온 얘기인데요.
음.
어, 우크라이나 칠십삼 해군 특수작전센터 지휘관을 인용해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전투 중인 북한군들이 큰 손실을 입고 최전선 전투에서 일시적으로 퇴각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또 그동안 미 국방부나 한국 국정원이 발표하기를 파병된 북한군 삼천 명 혹은 사천 명이 사상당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음. 네네.
네.
네네네.
이렇게 인명피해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다 보니까 러시아군이 북한 병력을 공격 작전에서 빼거나 덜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또 분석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북한군을 최전선에서 퇴각한 거, 시킨 것과 관련을 해서 우리 RFA 주간 프로그램 한반도 신무기 대백과에 출연하는 그 한국의 군사 전문가 아시죠? 네, 자유, 자주국방 네트워크 이일호 사무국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북한군 인명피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북한군 병력들 사이에서 동요가 있을 것이고 이를 막기 위해서 사상무장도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뺐을 것이다.
있죠. 음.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뭔가 뭐 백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이런 느낌이 드는데 어쨌거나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영토 분쟁이 계속되고 있어요.
<laughs> 네.
이 상황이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파악된 게 있을까요?
네, 뭐 이 쿠르스크 전황에 정통한 미 국방부 관리가 일월 말쯤에 알에프에이한테 밝힌 바에 따르면요.
네네.
러시아군이 당시 시점으로 우크라이나군이 점령한 쿠르스크 지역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를 탈환을 했다고 하고요.
오. 네네.
근데 뭐 최근에는 그 탈환 속도가 조금 느려졌다고 하고, 문제는 이 전쟁이 정말 종식이 돼야 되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대로 공격을 멈추지 않고 러시아군은 러시아군대로 계속해서 북한군 장교들이랑 같이 파병된 북한군의 그동안 전술적인 실수 이런 거를 분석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음. 어, 어.
네, 근데 조금 화가 나기도 하고 좀 답답하기도 하고 한 것이 이대로 계속 가면 파병 북한군의 사상자 수가 엄청나게 늘어날 건 사실 불보듯 뻔한 사실이잖아요.
네네. 아, 그럼요.
네.
예.
이 지난달 말에 미국 일간 매체인 뉴욕타임즈가 우크라이나군 총사령관 말을 인용해서 보도를 한 걸 보면요. 지난해 십일월에 러시아에 도착한 북한군이 한 만 천여 명 규모가 된대요.
네.
네네.
근데 전선에 투입된 지 삼 개월 만에 그 병력이 절반으로 감소했다라고 하거든요.
아이고, 참.
근데 지금까지 저희도 여러 번 보도를 해드렸지만 러시아군이 북한군을 정말 우크라이나군의 화력이나 지뢰 같은 데에 노출된 데 투입을 시켜서 말 그대로 총알받이처럼 활용하는
음.
음, 그랬죠.
모습이 너무 대놓고
그렇죠,
네.
드러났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런데 이 와중에 또 연초부터, 올해 연초부터 러시아 국방장관이 방북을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아니나 다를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요. 북한이 이만여 명을 추가 파병한다더라. 이게 나올 얘기냐, 근데.
음.
음,
그렇죠. 이 이만여 명이 아니라 어쩌면 최대로 이만 오천여 명이 될 수도 있다 하는데요.
네.
사실 이 북한군의 병력 손실이요. 당장 지난달 마지막 날에도 우크라이나 측이 밝히기를 러시아 쿠르스크 방면의 중앙 지휘소를 타격을 해서 러시아랑 북한 핵심 장교들이 사망했다 라고 주장을 했거든요.
아휴.
음,
네네.
근데도 만약에 정말 북한이 추가 파병을 하겠다고 결심을 했다면 이건 정말 북한 주민들이 이 사실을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지 또 민심이 어떻게 될지 이렇게 가슴 아프고 화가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뭐 파병, 북한군, 총알받이, 게다가 추가 파병, 뭐 이런 얘기들이 만천하에서 거론이 되고 있는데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러시아도 이 파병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요?
음, 그쵸. 이 정도 됐는데 아니다라고 하면 그거야말로 진짜 눈 가리고 아웅이 아닐 수 없다라고 보고, 다만 확실하게 파병군을 받았다 이렇게 밝히는 게 아니라 이 파병 북한군들의 후퇴 소식에 대해서 언론이 질문을 하니까 크렘린궁 대변인이 한 말이 그중에는 사실도 있고 허위도 있으며 왜곡된 현실과 망상에 가까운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laughs> 네, 네, 네. 음.
음.
얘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인정한 건데.
네, 뭐 돌려 돌려
예.
음.
인정을 한 거죠.
네네.
네, 지금 뭐 영상은 물론이고 생포된 북한군까지 나온 판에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노릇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관영 매체들은 여전히 여전히 그 공개되는 사람들이 북한 출신이 아니라 뭐 러시아 소수민족, 투바인, 부랴트인, 야쿠트인 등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안, 안 숨겨진다니까 이제 더 이상은.
그렇죠.
그러게요.
네, 저
이제는 조금 너무 숨기기조차도 민망한 상황 아닌가요?
모르는 척 하기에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정말 무슨 러시아 소수민족이 그런 사람들이 김 위원장의 신년 편지를 소지품으로 가지고 있냐고요.
음.
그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아, 어쨌든 이 생포된 북한군들의 송환 문제도 지금 국제적으로 시선이 집중이 돼 있는데 앞으로 이 북한군 파병 문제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문제잖아요.
네.
저희도 더욱 촉각을 곤두세우고 또 소식을 모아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공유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네, 오늘 소식 준비해 주신 두 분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도 여기서 이만 물러가고 또 새로운 소식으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변함없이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RFA 뉴스쇼 뉴스팟.